군산의 5월은 따뜻했습니다. 골목마다 장미가 피어나고 아침마다 학교 종소리가 울려 퍼지던 그 동네의 한정옥은 40년을 살았습니다. 지금은 은퇴한 지 6년째 71세에 홀로 사는 여자였습니다. 정옥의 집은 2층 주택이었습니다. 낡았지만 단단했습니다. 남편이 세상을 떠나기 전 마지막으로 손수 고쳐준 지붕이었습니다. 그 지붕 아래서 정옥은 혼자 밥을 지었고 혼자 빨래를 널었고 혼자 텔레비전을 보았습니다. 외롭지 않냐고 물으면 정옥은 고개를 저었습니다. 괜찮아요. 나는 혼자도 잘 살아요. 그런 정옥에게 며느리 서연은 따뜻한 사람이었습니다. 아들 민수와 결혼한 지 8년째 서연은 늘 밝았습니다. 집에 놀러 오면 정옥의 손을 잡고 말했습니다. 어머니, 많이 그리웠어요. 정옥은 그 말이 좋았습니다. 남편을 잃고 아들마저 서울로 떠나버린 뒤 누군가 자신을 찾아주는 사람이 있다는 게 고마웠습니다. 서연은 자주 전화를 했습니다. 손자 이야기를 하고 요리 이야기를 하고 사소한 일상을 나눴습니다. 정옥은 그 목소리를 들으며 웃었습니다. 그런데 언젠가부터였습니다. 서연의 말투에 미묘한 변화가 느껴졌습니다. 처음엔 농담처럼 시작됐습니다. 어머니, 요즘은 집도 명의 정리를 해두는 게 좋대요. 정옥은 대수롭지 않게 웃었습니다. 아이고, 뭐 그런 걸 벌써. 나 아직 팔팔해. 하지만 서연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한 달에 한 번, 두 달에 한 번, 그리고 어느 순간부터는 매주 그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종합부동산세, 상속세, 증여세. 정옥은 잘 모르는 단어들이었습니다. 서연은 친절하게 설명했습니다. 어머니 세대는 모르실 수도 있지만 요즘은 세금이 엄청나요. 명의만 미리 바꿔두면 나중에 편해요. 정옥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렇겠지 하고 생각했습니다. 젊은 사람들이 더 잘 알겠지 하고 믿었습니다. 하지만 밤이 되면 이상하게 잠이 오지 않았습니다. 어둠 속에서 천장을 바라보며 정옥은 생각했습니다. 왜 자꾸 집 이야기를 하는 걸까? 그래도 정옥은 의심을 멈췄습니다. 서연은 며느리였습니다. 가족이었습니다. 가족을 의심하는 건 옳지 않았습니다. 정옥은 40년간 교단에 서며 수많은 아이들을 가르쳤습니다. 사람을 믿는 법을 가르쳤고 정직하게 사는 법을 가르쳤습니다.
그런 자신이 가족을 의심한다는 건 부끄러운 일처럼 느껴졌습니다. 어느 날 저녁 서연이 직접 찾아왔습니다. 손에는 과일 바구니가 들려 있었습니다. 웃는 얼굴이었습니다. 어머니, 은행 한번 같이 가요. 서류 정리하는 거 도와드릴게요. 정옥은 멈칫했습니다. 서연의 눈을 보았습니다. 그 눈 속에는 무언가가 숨어 있었습니다. 정옥은 오랜 세월 교사로 살며 많은 눈을 보았습니다. 거짓말하는 아이의 눈, 무언가를 숨기는 아이의 눈. 그 눈들을 정옥은 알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정옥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래, 그럼 다음 주에 가자. 서연은 환하게 웃었습니다. 그 미소를 보며 정옥은 가슴 한쪽이 서늘해지는 걸 느꼈습니다. 그날 밤 정옥은 오래된 서랍을 열었습니다. 그 안에는 집문서가 있었습니다. 낡은 봉투 속에 들어있는 남편이 남긴 마지막 유산이었습니다. 정옥은 그 문서를 오래 바라봤습니다. 그리고 조용히 중얼거렸습니다. 이게 그렇게 중요한 건가? 창밖으로 바람이 불어왔습니다. 어둠 속에서 장미 향기가 희미하게 퍼졌습니다. 정옥은 문서를 다시 서랍에 넣고 불을 껐습니다. 하지만 잠은 쉽게 오지 않았습니다. 마음속 어딘가에서 작은 경고음이 울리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일주일 뒤 정옥은 검은 외투를 입고 은행으로 향했습니다. 서연이 운전하는 차 안에서 정옥은 창밖을 바라봤습니다. 익숙한 거리가 지나갔습니다. 하지만 그날의 풍경은 어딘가 낯설게 느껴졌습니다. 마치 자신이 알던 세상이 조금씩 변해가고 있는 것처럼. 약속한 날이 왔습니다. 화요일 오전 10시였습니다. 정옥은 검은 외투를 입었습니다. 거울을 보며 머리를 매만졌습니다. 괜히 긴장이 됐습니다. 서연이 차를 몰고 왔습니다. 흰색 승용차였습니다. 창문을 내리고 환하게 웃었습니다. 어머니, 타세요. 정옥은 차에 올랐습니다. 조수석에 앉아 안전벨트를 맸습니다. 서연은 부드럽게 운전했습니다. 신호를 잘 지켰고 속도도 적당했습니다. 라디오에서 경음악이 흘러나왔습니다. 어머니, 오늘 날씨 좋죠? 응, 좋네. 정옥은 짧게 대답했습니다. 창밖을 보았습니다. 익숙한 거리가 지나갔습니다. 슈퍼마켓, 약국, 세탁소. 40년간 다녔던 곳들이었습니다. 하지만 오늘은 모든 게 낯설게 느껴졌습니다.
은행에 도착했습니다. 주차장에 차를 세우고 서연이 말했습니다. 어머니, 긴장하지 마세요. 금방 끝나요. 정옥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하지만 가슴이 두근거렸습니다. 은행 문을 밀고 들어갔습니다. 에어컨 바람이 시원했습니다. 창구 직원이 미소 지으며 맞았습니다. 어서 오세요. 예약하신 분이시죠? 네, 맞아요. 서연이 대답했습니다. 정옥은 말이 없었습니다. 창구 앞 의자에 앉았습니다. 서연이 옆에 바짝 붙어 앉았습니다. 직원이 서류를 꺼냈습니다. 여러 장이었습니다. 정옥은 그것을 보았습니다. 낯선 용어들이 빼곡했습니다. 직원이 설명을 시작했습니다. 이건 부동산 명의 이전 관련 서류입니다. 여기 보시면 양도인과 양수인이 표시되어 있고요. 정옥의 눈이 멈췄습니다. 소유권 이전 계약서라는 글자가 보였습니다. 정옥은 다시 읽었습니다. 틀림없었습니다. 잠깐만요. 정옥이 말했습니다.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이게 무슨 서류죠? 직원이 잠시 당황했습니다. 서연이 빨리 끼어들었습니다. 어머니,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명의 정리하는 거요. 명의 정리가 뭐예요? 이건 집을 넘기는 거잖아요. 정옥의 목소리가 커졌습니다. 주변 사람들이 쳐다봤습니다. 서연의 얼굴이 굳었습니다. 어머니, 목소리 좀 낮추세요. 다 쳐다봐요. 내가 왜 목소리를 낮춰요? 나는 이런 거 하려고 온 게 아니에요. 정옥은 서류를 밀어냈습니다. 종이가 바닥에 떨어졌습니다. 직원이 당황해서 주었습니다. 서연이 정옥의 팔을 잡았습니다. 어머니, 진정하세요. 제가 설명할게요. 설명은 무슨, 나를 속이려고 했잖아요. 아니에요, 어머니. 오해예요. 서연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급해졌습니다. 그냥 세금 때문에 잠깐 명의만 바꾸는 거예요. 어머니는 계속 거기 사실 수 있어요. 거짓말하지 마세요. 내가 바보 같아요? 정옥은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가방을 들었습니다. 서연이 다시 팔을 잡았습니다. 어머니, 앉으세요. 사람들이 다 봐요. 나요. 정옥은 팔을 뿌리쳤습니다. 그때 직원이 조용히 다가왔습니다. 그리고 작은 메모지를 정옥에게 건넸습니다.
서연이 보지 못하게 재빨리 건넸습니다. 정옥은 그것을 펼쳤습니다. 파란 볼펜으로 쓴 글씨였습니다. 지금 이건 집명의 이전이에요. 사인하지 마세요. 정옥은 직원을 보았습니다. 젊은 남자였습니다. 진지한 눈빛이었습니다. 정옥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리고 서연을 보았습니다. 서연의 얼굴은 창백했습니다. 입술을 깨물고 있었습니다. 눈빛이 흔들렸습니다. 정옥은 그 모든 것을 보았습니다. 화장실 좀 다녀올게요. 정옥이 말했습니다. 서연이 벌떡 일어났습니다. 제가 같이 갈게요. 혼자 갈 수 있어요. 정옥은 서연을 뿌리치고 걸었습니다. 은행 문을 향해 걸었습니다. 뒤에서 서연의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어머니. 하지만 정옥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문을 밀고 나갔습니다. 찬바람이 얼굴을 때렸습니다. 정옥은 깊게 숨을 들이마셨습니다. 그리고 뛰기 시작했습니다. 71세의 다리였지만 정옥은 뛰었습니다. 뒤도 돌아보지 않고 뛰었습니다. 가슴이 터질 것 같았습니다. 숨이 목까지 차올랐습니다. 하지만 멈출 수 없었습니다. 시장 골목이 보였습니다. 정옥은 그곳으로 뛰어들었습니다. 사람들 사이로 몸을 숨겼습니다. 뒤에서 서연이 부르는 소리가 멀어졌습니다. 정옥은 떡집 뒤편에 숨었습니다. 벽에 기대어 숨을 골랐습니다. 손이 떨렸습니다. 온몸이 떨렸습니다. 그제야 정옥은 깨달았습니다. 자신이 지금 도망치고 있다는 것을, 가족으로부터 도망치고 있다는 것을, 믿었던 사람으로부터 도망치고 있다는 것을. 정옥은 주저앉았습니다. 차가운 땅바닥이었습니다. 하지만 정옥은 신경 쓰지 않았습니다. 그저 숨을 쉬었습니다. 천천히 깊게. 그리고 생각했습니다. 이제 어떻게 해야 하나? 어디로 가야 하나? 누구를 믿어야 하나? 답은 나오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는 확실했습니다. 정옥은 더 이상 속지 않을 것이었습니다. 은행 창구 앞에 앉은 정옥의 손은 차가웠습니다. 서연은 옆에서 환하게 웃고 있었습니다. 직원은 서류를 한 장 한 장 넘기며 설명했습니다. 하지만 정옥의 귀에는 아무것도 들리지 않았습니다. 소유권 이전 계약서, 그 5글자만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정옥은 서류를 다시 보았습니다. 자신의 집 주소가 적혀 있었습니다.
군산시 월명동 40년을 산 그곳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옆에는 양수인이라는 단어 아래 서연의 이름이 선명하게 인쇄되어 있었습니다. 정옥은 고개를 들었습니다. 서연을 보았습니다. 서연은 여전히 웃고 있었습니다. 어머니, 괜찮으시죠? 그냥 사인만 하시면 돼요. 정옥의 입술이 떨렸습니다. 말을 하려 했지만 목소리가 나오지 않았습니다. 40년간 교단에서 수백 명의 학생 앞에서 말했던 정옥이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한마디도 할 수 없었습니다. 그때였습니다. 은행 직원이 조용히 손을 뻗었습니다. 서류 아래로 작은 메모지를 밀어냈습니다. 정옥은 그것을 보았습니다. 파란색 볼펜으로 쓴 글씨였습니다. 지금 이건 집명의 이전이에요. 사인하지 마세요. 정옥의 심장이 멎는 것 같았습니다. 손끝이 차갑게 식었습니다. 직원은 아무렇지 않은 표정으로 서류를 정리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의 눈빛은 진지했습니다. 정옥을 똑바로 보고 있었습니다. 서연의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어머니, 왜 그러세요? 빨리 사인하세요. 정옥은 펜을 들었습니다. 손이 떨렸습니다. 펜 끝이 종이에 닿으려는 순간 정옥은 멈췄습니다. 그 순간 모든 것이 명확해졌습니다. 지난 몇 달간의 전화, 다정한 목소리, 자주 찾아오던 방문. 그 모든 것이 이 순간을 위한 것이었습니다. 정옥은 천천히 펜을 내려놓았습니다. 그리고 말했습니다. 화장실 좀 다녀올게. 서연의 표정이 굳었습니다. 지금요? 사인만 하시고 가시면 안 될까요? 정옥은 고개를 저었습니다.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다리가 후들거렸지만 정옥은 걸었습니다. 은행 문을 향해 한 걸음씩 나아갔습니다. 어머니. 서연의 목소리가 뒤에서 들렸습니다. 하지만 정옥은 돌아보지 않았습니다. 문을 밀고 나갔습니다. 찬바람이 얼굴을 때렸습니다. 10월의 공기는 차가웠습니다. 정옥은 걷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뛰었습니다. 71세의 몸이었지만 정옥은 뛰었습니다. 가방을 꽉 쥐고 숨이 차올랐지만 멈추지 않았습니다. 뒤에서 서연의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어머니, 어디 가세요? 정옥은 골목으로 돌았습니다. 시장 입구가 보였습니다. 사람들 사이로 몸을 숨겼습니다. 생선가게, 채소가게, 떡집. 익숙한 골목이었습니다. 정옥은 떡집 뒤편으로 들어갔습니다. 숨을 몰아쉬었습니다. 가슴이 터질 것 같았습니다.
온몸이 떨렸습니다. 정옥은 벽에 기대어 주저앉았습니다. 손이 차가웠습니다. 눈물이 흘러내렸습니다. 왜 이렇게 됐을까? 정옥은 떨리는 손으로 휴대폰을 꺼냈습니다. 아들의 번호를 눌렀습니다. 신호음이 길게 울렸습니다. 그리고 아들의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엄마, 민수야. 정옥의 목소리는 떨렸습니다. 너 이 일 알고 있었니? 짧은 침묵이 흘렀습니다. 그 침묵이 정옥에게는 영원처럼 느껴졌습니다. 그리고 아들이 말했습니다. 엄마, 미안해. 정옥은 눈을 감았습니다. 서연이가 투자에 실패했어. 빚이 좀 있어. 그냥 잠깐만, 잠깐만 명의 빌리려던 거야. 정옥은 웃었습니다. 슬픈 웃음이었습니다. 잠깐? 엄마는 계속 거기 살 수 있어. 그냥 종이 위에 이름만 바뀌는 거야. 정옥은 전화를 끊었습니다. 더 이상 들을 수 없었습니다. 하늘을 올려다봤습니다. 구름 사이로 햇살이 비쳤습니다. 아름다운 오후였습니다. 하지만 정옥의 세상은 무너지고 있었습니다. 시장 골목 어딘가에서 떡지는 냄새가 났습니다. 아주머니들의 웃음소리가 들렸습니다. 세상은 여전히 돌아가고 있었습니다. 정옥만 멈춰 있었습니다. 그러나 정옥은 천천히 일어났습니다. 눈물을 닦았습니다. 그리고 다시 걷기 시작했습니다. 어디로 가야 할지 몰랐지만 정옥은 걸었습니다. 한 걸음씩 앞으로. 정옥은 시장 골목 끝에 작은 찻집으로 들어갔습니다. 단골집이었습니다. 주인 아주머니가 놀란 표정으로 물었습니다. 선생님, 무슨 일이세요? 정옥은 고개를 저었습니다. 말할 수 없었습니다. 구석자리에 앉아 따뜻한 차를 마셨습니다. 손이 떨려 찻잔을 제대로 잡을 수 없었습니다. 휴대폰이 울렸습니다. 서연이었습니다. 정옥은 전화를 받지 않았습니다. 다시 울렸습니다. 아들이었습니다. 정옥은 그것도 받지 않았습니다. 12번의 부재중 전화가 쌓였습니다. 창밖으로 석양이 지고 있었습니다. 붉은 빛이 골목을 물들였습니다. 정옥은 그 빛을 바라봤습니다. 아름다웠습니다. 세상은 여전히 아름다웠습니다. 하지만 정옥의 마음은 무너져 내렸습니다. 언제부터였을까? 정옥은 생각했습니다. 서연이 자신을 속이기 시작한 게 언제부터였을까? 아들이 동조한 게 언제부터였을까? 아니, 어쩌면 처음부터였을지도 몰랐습니다.
그 다정한 미소도 따뜻한 전화도 모두 계획된 것이었을지 몰랐습니다. 정옥은 40년을 교사로 살았습니다. 아이들에게 정직을 가르쳤습니다. 거짓말하지 말라고, 남을 속이지 말라고 했습니다. 하지만 지금 정옥 자신이 속았습니다. 가장 믿었던 사람들에게 속았습니다. 내가 바보였나? 정옥은 중얼거렸습니다. 주인 아주머니가 다가와 물었습니다. 선생님, 괜찮으세요? 정옥은 고개를 들었습니다. 그리고 처음으로 말했습니다. 아주머니, 사람이 언제 가장 외로운지 아세요? 아주머니는 고개를 갸우뚱했습니다. 가족한테 버림받았을 때요. 정옥의 눈에서 눈물이 흘러내렸습니다. 더 이상 참을 수 없었습니다. 40년간 교단에서 의연했던 정옥이었습니다. 남편을 떠나보내며 울지 않았던 정옥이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울었습니다. 아주머니는 조용히 정옥의 손을 잡았습니다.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손을 잡고 있었습니다. 그 따뜻함이 정옥을 조금 안정시켰습니다. 한참을 울고 나서 정옥은 눈물을 닦았습니다. 그리고 가방에서 집문서를 꺼냈습니다. 낡은 봉투 속의 문서였습니다. 남편이 평생 모은 돈으로 마련한 집이었습니다. 아들을 키우며 살았던 집이었습니다. 정옥은 그 문서를 오래 바라봤습니다. 종이 한 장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안에는 평생이 담겨 있었습니다. 봄마다 마당에 심었던 장미, 여름마다 아들과 함께 먹었던 수박, 가을마다 말렸던 고추, 겨울마다 피웠던 아궁이. 그 모든 것이 이 종이 한 장 안에 있었습니다. 빼앗기고 싶지 않아요. 정옥은 말했습니다. 하지만 더 빼앗기고 싶지 않은 게 있어요. 아주머니가 물었습니다. 뭔데요? 내 자존심이요. 정옥은 문서를 다시 가방에 넣었습니다. 그리고 일어났습니다. 밤이 깊어가고 있었습니다. 정옥은 차값을 내고 밖으로 나왔습니다. 골목은 어두웠습니다. 가로등이 희미하게 켜져 있었습니다. 정옥은 천천히 걸었습니다. 집으로 가는 길이었습니다. 40년을 걸었던 길이었습니다. 하지만 오늘 밤 이 길은 달랐습니다. 정옥은 더 이상 누군가의 어머니로 걷지 않았습니다. 누군가의 시어머니로 걷지 않았습니다. 정옥은 한정옥으로 걸었습니다. 71세의 한 여자로 걸었습니다. 집 앞에 도착했을 때 불이 꺼져 있었습니다. 정옥은 문을 열고 들어갔습니다. 어둠 속에서 신발을 벗었습니다.
거실로 들어갔습니다. 불을 켜지 않았습니다. 어둠 속에서 정옥은 소파에 앉았습니다. 그리고 생각했습니다. 무엇을 해야 할지, 어떻게 살아야 할지. 답은 쉽게 나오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는 확실했습니다. 정옥은 더 이상 속지 않을 것이었습니다. 더 이상 당하지 않을 것이었습니다. 이제 정옥은 자신을 지킬 것이었습니다. 아무도 대신해주지 않는다면 스스로 지킬 것이었습니다. 창밖으로 달빛이 들어왔습니다. 희미했지만 따뜻했습니다. 정옥은 그 빛을 바라보며 조용히 다짐했습니다. 다시 시작하자. 이번엔 나를 위해서. 이틀 뒤 정옥은 법률사무소 문을 열었습니다. 작은 사무실 책장에는 두꺼운 법전들이 꽂혀 있었습니다. 어서 오세요. 앉으세요. 젊은 변호사가 집문서를 받아 천천히 읽었습니다. 한참을 읽더니 고개를 들었습니다. 어떻게 하고 싶으세요? 이 집을 기부하고 싶어요. 변호사가 놀란 표정을 지었습니다. 기부요? 가족분들은 아시나요? 몰라요. 알 필요도 없고요. 정옥의 목소리는 단호했습니다. 변호사는 잠시 망설이다가 물었습니다. 실례지만 무슨 일이 있으셨나요? 정옥은 짧게 설명했습니다. 며느리의 거짓말, 아들의 배신, 은행에서의 도주. 힘드셨겠어요. 힘들었어요. 하지만 이제 괜찮아요. 평생 남을 위해 살았어요. 이제는 내 마음이 편한 선택을 하고 싶어요. 정옥은 담담하게 웃었습니다. 변호사는 고개를 끄덕이며 서류를 준비하겠다고 했습니다. 거리는 따뜻했습니다. 11월이었지만 햇살이 좋았습니다. 정옥은 시장으로 향했습니다. 떡집에서 인절미를 사서 그날 울었던 찻집으로 갔습니다. 선생님, 오랜만이에요. 이거 드세요. 그날 고마웠어요. 손 잡아줘서. 주인 아주머니는 정옥의 손을 다시 잡았습니다. 이제 좀 나아 보이세요. 네, 많이 나아졌어요. 정옥은 차를 마시며 앞으로의 계획을 말했습니다. 작은 전세방을 얻을 것이라고, 혼자 살 것이라고, 봉사활동을 다시 시작할 것이라고. 한 달 뒤 정옥은 시내 중심가의 작은 원룸으로 이사했습니다.
햇볕이 잘 들었습니다. 짐은 많지 않았습니다. 옷 몇 벌, 책 몇 권, 사진 앨범 하나. 창가에 장미 화분을 놨습니다. 새로운 시작, 두렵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마음이 가벼웠습니다. 전화가 울렸습니다. 아들이었습니다. 정옥은 받지 않았습니다. 다시 울렸습니다. 서연이었습니다. 그것도 받지 않았습니다. 그들에게 할 말이 없었습니다. 대신 정옥은 오래된 친구 은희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정옥아, 잘 지냈어? 응. 은희야, 나 이사했어. 정옥은 주소를 알려줬습니다. 왜 갑자기? 새로 시작하려고. 무슨 일 있었어? 있었지. 하지만 이제 괜찮아. 다 지나갔어. 그래. 우리 만나자. 응, 만나자. 전화를 끊고 정옥은 창밖을 보았습니다. 거리에는 사람들이 걷고 있었습니다. 저마다의 삶을 살고 있었습니다. 정옥도 이제 자신의 삶을 살 것이었습니다. 며칠 뒤 복지관에서 연락이 왔습니다. 정옥이 기부한 집이 독거노인 공동생활시설로 쓰일 거라고 했습니다. 정옥은 진심으로 고맙다고 말했습니다. 그날 밤 정옥은 오랜만에 일기를 썼습니다. 오늘부터 나는 한정옥으로 산다. 누군가의 어머니도 누군가의 시어머니도 아닌 나 자신으로 산다. 71년을 살았지만 이제야 나를 찾았다. 늦지 않았다. 아직 시간이 있다. 정옥은 일기장을 덮고 불을 껐습니다. 어둠 속에서 편안하게 잠들었습니다. 오랜만에 깊은 잠이었습니다. 창밖으로 달빛이 들어왔습니다. 작은 방을 비췄습니다. 화분 속 장미가 조용히 숨을 쉬었습니다. 새로운 삶이 시작되고 있었습니다. 조용하지만 단단하게 정옥의 새로운 삶이 뿌리를 내리고 있었습니다.